춘봉아! 얘가 춘봉이거든요.
얘 이름 춘봉이야?
예, 얘가 춘봉입니다.
이게 이, 이, 저, 이 종이 뭐야?
저희 Korean Shorthair여서 선생님 말씀대로 길고양이 출신입니다.
어.
어, 첨지야, 첨지야 인사드려.
춘봉.
첨지야, 선배님, 선배님.
와! 어? 얘는 뭐야?
얘도 길고양이 스타일로.
아, 로드.
야, 야, 로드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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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칠복이 나와, 야, 야, 야.
어, 이것도 뭐야?
칠복아, 칠복아 인사드려.
칠복아.
얘가 칠복이라네. 이번에 새로 들어온 애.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칠복아. 칠복아.
칠복아. 쟤는 이름이 첨지입니다. 첨지.
첨지. 김첨지.
첨지는 좀 특기가, 예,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어, 어, 이거 좋아하네. 이걸 내가, 아, 춘, 춘, 춘봉이.
얘도 몸값이 그래도 좀 있는데. 칠복이라는, 네.
칠복아.
칠복이.
칠복이하고 춘봉이 지나가는 사람들 한 만 원씩 받고.
춘봉이 첨지입니다. 어, 이거, 이거, 이따 이 자세가 시그니처 자세.
아, 아, 이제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시그니처야?
네네네. 이게, 이게, 네, 이게 시그니처 똥꼬 자세. 본인 이렇게 이를 닦아요. 이렇게 이를 양치를 해요. 우와. 얘가 건치입니다, 건치. 그래서 진짜.
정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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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치카. 어, 치카, 치카. 아, 그래.
정말 정말 대단한 아이예요. 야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카메라 앞에 싸워.
이것도, 이것도, 이거야? 아, 유에프씨 이런 거구나.
네, 유에프씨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자. 어, 어, 어.
펀치, 두 번째 펀치, 레프트, 레프트 들어갔고요.
Left, left.
라이트 꽂아야 됩니다.
새로운 스타를 키워라, 이거지, 얘들아. 어?
저거, 저거 스트레처, 저거 스트레처.
아, 저거, 열병에 먹는 칠복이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게, 이게, 이게 애완용 고양이입니까? 어, 이거 봐, 이거 봐. 성깔 봐.
어우, 어우, 진짜.
발톱, 발톱. 아, 잠깐만, 발톱, 발톱. 야, 주인이고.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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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 킬러거든요. 근데 오늘 어, 정말 날 것 그대로의 좀 애, 오늘은 애들을 이렇게 껴안고 좀 힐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치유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